네, 참외는 그 어미 덩굴에서는 참외가 잘 열리지 않습니다. 어미 덩굴에서는 참외가 잘 열리지 않습니다. 그래서 반대로 잡아야겠다. 이 참외는 그 아들 줄기가 나가고 그 다음에 손자 줄기가 나오면서 참외가 하나씩 열리거든요. 그러니까 아들 줄기를 길게 키우면서 손자 덩굴을 키우면 그 손자 덩굴에서 참외가 하나씩 열려요. 그러면 참외가 열린 것 다음 다음 다음에서 또 잘라주시고 그런 식으로 해서 그 이파리 하나하나 지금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. 요게 지금 요 순이 아들 줄기입니다. 아들 줄기. 그 다음에 요 순, 곁순에서 이렇게 곁순이 나옵니다. 이게 곁순이 이렇게 나오죠. 요게 손자덩굴입니다. 요 손자덩굴이 자라면 거기서 참외가 열려요. 그러면 거기서 하나씩 열리거든요. 하나씩. 그러면 마디마다 이 마디마다에서 하나씩 나오면, 예, 요 마디, 요 마디, 요 마디에서 이게 순이 하나씩 나오면 전부 이게 나오고 있잖아요. 나오면 거기서 참외가 하나씩 열리는 생립니다. 그러니까 그 아들 줄기를 끝까지 키우셔야 됩니다. 그래야지 그 막 100개 열렸다, 200개 열렸다 이런 말이 나올 정도가 됩니다. 그리고 추비는 꼭 해주셔야 됩니다. 이게 특히 그 과일, 아니, 참외가 과일인가? 채소인가 모르겠습니다. 근데 그 열매를 하나씩을 열고 따고 그러면 거기에만큼 영양분을 굉장히 많이 필요로 하거든요. 그래서 그 추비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날씨가 좀 안 좋다 그럴 때는 좀 힘드시더라도 인공수정을 해주시면 수확량이 훨씬 더 늘겠죠? 하여튼 그렇게 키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전체적으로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. 이제 자라기 시작할 거고요. 이제 참외도 열리기 시작할 겁니다. 근데 아직은 일러요. 손자덩굴이 좀 더 뻗어야 되는데, 이렇게 손자덩굴이 뻗으면 이 손자덩굴이 뻗으면 이렇게 하나씩 참외가 이런 식으로 하나씩 열리거든요. 그 다음번에도 또 똑같고, 보이시죠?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열리는 거기 때문에 아들 줄기를 자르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손자덩굴에서 참외가 하나씩 열린다는 거. 그래서 손자덩굴을 쭉, 아니, 아들 줄기를 끝까지 쭉 키우셔야 된다는 거. 그리고 추비는 자주 해주셔야 된다는 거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